이용관, 나 기억해? 당신한테 내가 이거 빌렸잖아. 내 말이 맞으면 고개를 끄덕거려봐. 내 이름이 윤태섭, 윤태만, 윤태동. 이씨, 이름 안 되는데. 네 이름이 이용식. 그럼 내 이름이 윤태똥. 좋아.
윤태동 나와 임마.
굉장히 위독한 상태였는데요. 살려내셨더라고요.
뭐 건드린 거 없나 확인 좀 해봐. 전달 받았지? 일주일간 내 눈앞에 얼씬거렸다가는 영안실에서 만나게 될 거라고. 영안실 얘기 안 하디? 윤태동이 중환자실 출입 금지야. 이용관 씨, 내 말 들려요?
상태가 불안정합니다, 선생님.
마니톨 100ml 투약해.
네, 선생님.